오월 팔일 자카르타 교원연수원에서 한국어 교사 양성교육 개강식이 거행됐습니다. 인도네시아 교육문화부는 실업고교에서 한국어 교육을 확대하기 위해 인도네시아 각 특별시 및 주에서 현직 교사 오십 명을 선발해 본격적인 한국어 교사 양성교육을 시작합니다. 교육문화부는 이천십이 년 기준 총 만 육백사십 개 실업고교에 이천십삼에서 십사 학기부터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 선택 필수 과목으로 공식 채택을 준비하고 있고, 지난 사월 말 한국어 커리큘럼 및 실라부스 제작을 완성했습니다.
인도네시아 정부에서 이런 한국어 그 교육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이제 실감을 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정부로서도 가능한 한 많은 지원을 그 함으로써 우리 인도네시아 정부가 한국어 그 강좌를 아주 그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됐다 하는 그런 생각을.
교육문화부 산하 교원연수원은 이천십삼 년 교육예산을 배정받아 제일 기 한국어 교사 양성 과정을 오월 팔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이 개월간 오백이십 시간 출석 수업을 실시하고 사 개월간 원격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. 교육과정은 한국어 수업, 문화체험 및 산업체 시찰, 한국의 기관 및 단체 소개로 구성되어 교사들이 한국어 교육뿐만 아니라 한국을 폭넓게 배우고 이해할 수 있어 한국어를 보다 알차고 효과적으로 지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연수를 담당할 교수진들은 다년간 한국어 지도 경험이 풍부한 인도네시아 대학교 한국어과 교수, 자카르타 국제한국학교 교사 및 기타 한국어 교수들로 구성되었고, 제일 기 연수 대상자들은 인도네시아 이십오 개 주 국립실업고교 어학 관련 현직 교사 오십 명으로 구성됐습니다. 인도네시아 교육문화부는 삼 년 내에 천 명의 한국어 교사를 양성하기 위해 교원연수원 산하에 인도네시아 한국어 능력인증위원회를 발족시켜 연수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사항을 준비하고 지속적으로 지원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.
Pemerintah Indonesia menyambut baik kerjasama antara Kementerian Pendidikan Korea Selatan dan Kementerian Pendidikan dan Kebudayaan Indonesia dalam peningkatan kompetensi guru-guru di Indonesia dalam penguasaan bahasa Korea.
전 세계적으로 K-팝 열풍에 이어 한국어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져가고 있습니다. 이번 한국어 교사 양성 교육을 통해 양국민의 이해와 신뢰가 깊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지금까지 현장에서 케이티비가 전해드렸습니다.